아이 쉣.
쟤네 무장, 쟤네 무장, 쟤네 무장, 쟤네 무장, 쟤네 무장, 쟤네 무장,
오케이.
쟤네 무장, 쟤네 무장, 쟤네 무장, 쟤네 무장, 쟤네 무장, 쟤네 무장.
얘 어디 갔지? 얘 드론에 한 명 있지 않았나?
있었어요. 죽었나봐.
What?
오!
<laughs> 씨.
와, 나 개놀랐어.
아니. <laughs> 여기 있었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블랙옵스 콜드워의 AR 크리그 육을 가져왔습니다. 한때 무반동 영 tier였던 시절이 있었던 에이알이죠. 그 시절을 추억해보면서 한번 써봤는데 웬걸 여전히 반동도 착하고 데미지도 생각보다 강력해서 놀랐습니다. 잠수함 buff라도 된 건가요? 아니면 그냥 해골몰일 수도 있고요. 시즌삼가 시작됐는데 이번 시즌에 한국인 캐릭터가 나온다고 해서 조금 기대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무기 설정이나 보고 싶은 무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막 사람들이 막 지나다니는데 이렇게 막 있으니까 공원 같은데. 아스 휴, 발소리가 나는데 내 거지. 절대 못 뺏기지. 어딜 그냥. <laughs>
가스가 온다.
<laughs> 왔다. <laughs> 어디 갔나요? 아이고 못 잡았다. 이리 와! 올라가네 이 친구. 뒤에 있는데. <laughs> 휴! 아이, 마이크 뭐야? 오잉? 여기도 하나 있고 밑에도 하나 있고. 누, 누굴 쏘는 거야 이거? <laughs> 까비. 얘 뭐지? 왜 경계하고 있었지?
적 부하가 접근 중이다.
<laughs> 끼었다. <laughs> 깜짝이야. 뭐냐?
가스가 접근 중이다.
여기 한 놈 있고. 내려온다. 보셨어요? 여기서 왔다 핵!
계약 실패.
<laughs> 차 내렸다. 다시 탔어요. 어디로 갔지? 빠졌네? 터졌나? 차 터진... 여기 있다. 걸어오네. 오? 데미지 괜찮은데?
놓쳤다. 실수했어.
뭐야 이건.
적이 강화하고 있다. 상공을 주시해.
<laughs> 어서오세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 두 명 오고 있었거든요. 어디 있지?
가스가 접근 중이다.
있다. 여기 백 미터 안에 있, 있는 거거든요. 여기 백 미터 아닌데 여기 있나 본데? 아니면? 뒤에 있으면 이미 날 쐈을 것 같고. 여긴 백 미터 밖이야. 이 집밖에 없는데? 누가 방금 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여기 있네. 너도 탈라고? 올라온다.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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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헤헤. 따라가야지. 아, 까비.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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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근처에 적이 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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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갑바 없지롱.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와, 근데 헤드샷 겁나게 맞았는데?
가스가 온다.
몇 대 안 맞았는데 벌써 이만큼 깎였어. 가까운데?
상황이 안 좋다. 움직여.
근데 얘가 아까 쏘던 걸 얘인가? 쏘던 게 얘인가? 좀 가까웠는데 방금? 바로 앞이었는데? 휴. 위에 있나 본데? 나갔는데? 어디 갔냐 얘? 옆집인가? 어디 가셨어요? 아, 상점도 안 사고 왔는데. 확산탄 오면 때 나, 나갔나 보다. 옆집인가? 뭐야, 어디야 어디야? <laughs> 아이씨, 요 녀석. 아끼똥. 자, 여기서 여기서 이쯤에 소리 났거든요. 어? 왼쪽에서 소리 났는데? 여기 있다. 이런 식으로 좌우 밸런스. 뭔 말해?
적 확산탄 공습이다. 조심해.
다섯 밖에 안 남았다. 모조리 쓸어버려.
위로 갈까? 아, 마스크 없다. 근데 얘가 이쪽으로 쌌거든요? 저 집에도 있나 본데. 크흠. 어디 있을까요? 저쪽. 저쪽에서 터지는 소리. 이 집에 상점이 있는 건데 이 집 갈, 가도 될까? 자, 세 명 남았는데 얘가 아까 쏘-, 왼쪽을 쐈고 저 끝에 집에도 있을 것 같고
가스가 접근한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라.
내 왼쪽에 한 놈, 끝에 집 쪽에 한 놈. 한 놈이 어디 있을까? 아우, 너! 아우, 너, 너, 너! 아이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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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안 돼! 아이, 나한테 왔네. 아이, 이걸 이렇게 죽네. <laughs>
파이브에 들었군. 승리가 눈앞에. 다음에 더.